안녕하세요. 신바람톡톡 길라잡이입니다. 정부가 2021년 하반기 경제정책 방향을 발표했습니다. 그중 우리 청년이 눈여겨봐야 할 몇 가지 정책이 있는데요. 이게 이전과는 조금 다르게 정부가 좀 더 세분화하려고 노력한 모습이 보인다는 점입니다. 그중 청년에 대한 지원 정책이 눈에 띄는데요. 일자리, 주거, 자산 형성 이렇게 3대 분야에서 튼튼한 청년 희망 사다리라는 이름으로 취약계층의 어려움을 세심히 살피고자 했습니다. 아마도 이번 청년 정책은 젊은 층의 눈치를 살피기 위한 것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코로나19로 인한 취업난과 부동산 급등에 따른 상대적인 박탈감으로 인해서 청년의 분노가 일었고 그 결과 이번 선거에서 참패했다고 여당은 평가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청년들을 위해 정부가 좀 더 세심하게 마련한 것 같으니까 이번 정책 한 번쯤 기대해도 좋을 듯 싶습니다. 특히 자산 형성을 위한 대책을 3개의 소득 구간으로 구분해서 취약계층만 받는 것이 아니라 모든 청년이 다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대책을 마련했다는 것이 이번 정책의 핵심인 것 같습니다. 간단히 살펴보면 소득구간 1의 경우 청년이 10만 원을 저축하면 정부가 10만 원을 같이 넣어준다는 것입니다. 소득구간 2의 경우는 저축 시 2에서 4%의 금리를 추가로 준다는 내용이고, 소득구간 3의 경우 이전 같으면 혜택이 없었겠지만 이번 정책에서는 고소득의 청년에게도 연말정산에서 소득공제 혜택을 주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까지 발표했던 청년지원제도와 비교해서 좀 파격적이다 생각이 드는데요. 이 정도면 집 나간 청년표가 다시 돌아오는지 한번 생각해 봐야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부가 하반기에 시행 예정인 정책으로 가칭 청년 내일저축 계좌가 있습니다. 월 182만 원보다 낮은 최저임금을 받거나 중위소득 100% 이하를 받는 청년의 경우 소득구간 1로 구분하였는데요. 대부분 시간당 최저임금을 받는 알바생이거나 일용직 대부분이 대상일 것인데요. 위청년의 경우 매달 10만 원을 저축하면 정부가 10만 원을 추가로 지원한다는 내용입니다. 기간은 최대 3년까지이니까 내 돈 10만 원씩 12개월 3년을 적금하면 총 360만 원의 내 돈이 있고, 여기에 정부 지원금 360만 원을 지원해주면 결국 3년 후에는 720만 원을 모을 수 있는 완전 꿀 혜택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중위소득 100%에 해당되는지 우선 알아야겠죠.
2021년 중위소득 100%는 1인 가구의 경우 월 182만 7천 원입니다. 따라서 월 세전소득이 182만 원 이하인 청년 누구든 신청 가능합니다. 그렇다고 아무나 청년이라고 말할 수는 없겠죠. 만 19세에서 39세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득구간 2는 중위소득이 100%에서 150% 구간으로 1인 가구 기준 월소득 274만 원 이하를 말합니다. 여기에 해당되는 청년은 저축 시 가입기간에 따라서 시중 이자율보다 2에서 4% 더 높은 금리를 추가로 제공한다고 합니다. 소득구간 3은 중위소득 150%를 초과하는 1인 가구 기준 월 275만 원 이상을 대상으로 합니다. 고소득 청년이 여기에 해당되는데요. 이 사람들에게는 연말정산 시 소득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금융상품을 도입한다고 합니다. 사실 지난해 중위소득 50% 미만인 차상위 계층 청년 근로자만 혜택을 주었던 청년저축계좌와 비교해보면 많은 청년들이 수혜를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이대남의 민심을 돌리기 위해 군인 장병에 대한 자산 형성 지원을 강화하는 정책도 내놓았는데요. 대표적인 것이 군대 월급으로 월 30만 원을 저축하면 정부가 10만 원을 추가해서 월 40만 원을 만든다는 내용입니다. 또한 현재 지원하고 있는 장병 내일준비 적금의 기본금리를 5% 수준으로 높일 계획이고 월 40만 원 한도 내에서 이자소득도 비과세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청년을 위한 대표적인 취업 지원인 청년 내일 채움 공제가 있습니다. 중견기업에서 2년 이상을 근무하는 조건으로 정부에서 파격적으로 지원하는 사업이니까 중소기업에 취업한 근로자의 경우라면 꼭 눈여겨볼 만한 내용입니다. 어떤 내용인가 하면 청년 근로자가 2년 동안 300만 원을 적립해서 600만 원을 만들면 정부와 기업이 공동으로 추가금 600만 원을 적립해서 만기 시 1200만 원을 마련할 수 있는 지원 제도를 말합니다. 하지만 근로조건이 2년 이상의 중소기업 재직이 필수 조건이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 기업으로부터 갑질을 당할 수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청년들로부터 만족도가 워낙 높은 것으로 확인되기 때문에 정부에서는 올해 2만 명을 더 추가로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주의할 것은 여기 고용노동부에서 배정된 물량이 소진될 경우 사업이 종료될 것이라는 공지를 하는 것으로 봐서는 방송 듣는 여러분들은 예산이 없어지기 전에 발빠른 신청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청년 구직 지원입니다.
집값 폭등이 청년 구직 지원 정책에까지 영향을 미친 것 같습니다. 정부가 청년 수당까지 요건을 낮췄는데요. 정부가 올해 초까지만 해도 가구 재산액이 3억 원 이하인 사람에게 6개월간 50만 원씩 최대 300만 원까지 지급하는 청년 구직 촉진 수당이 있었는데요. 이것이 부동산 가격 폭등으로 인해서 정부는 가구 재산액을 3억 원에서 4억 원으로 지원을 확대하였고, 여기에 최근 2년 이내 취업 경험자의 조건이 있어야 했는데 이것도 함께 폐지하였습니다. 물론 고소득 청년까지 지원하는 것은 아니고 중위소득 60% 이하까지를 지원한다고 하니까 잊지 말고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올해 하반기 우리 청년 지원 정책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